영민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사실 신메뉴 테스트 해보는 겸 좀 찾아와서 촬영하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어, 저번 주 보니까 매출이 좀 괜찮더라고요.
어, 네. 좀 잘 나왔어요.
저번 주 한 일주일 정도 매출 얼마 나왔을까요?
어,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고 천 넘게 나왔습니다.
어, 영민씨 분발하셨네요.
아, <laughs>
<laughs> 영민씨가 열심히 해준 덕에 이렇게 매출이 높게 나왔는데 지금 겨울이 다가온 시점에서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올 수 있게 어, 견인해준 대표 메뉴가 뭐가 있을까요?
네. 네네.
겨울 대표 메뉴.
겨울 대표 메뉴는 아무래도 탕, 그 중에서도 요즘 유독 요즘 잘 나가고 있는 게 짬뽕탕, 으뜸 짬뽕탕이 진짜 많이 나가요.
아, 한남동 그 집을 대표하는 국물 요리 으뜸 짬뽕탕.
아, 네. 요즘 추세로 따지면 거의 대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영민씨 그러면 으뜸 짬뽕탕도 맛있게 만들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제가 듣기로 다른 매장에서는 으뜸 짬뽕탕이 진짜 짬뽕 전문점보다 맛있다고 하거든요.
네. 아,
영민씨도 그 정도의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거죠?
어, 네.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한남동 그집 겨울 대표 메뉴 으뜸 짬뽕탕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으뜸 짬뽕탕을 지금 할 건데, 으뜸 짬뽕탕은 재료는 지금 일단 한 번에 넣을 거라서 저희는 일단 다 한 번에 다 담아놨어요. 어, 양배추랑 뭐 애호박, 당근 들어있는 믹스 볶음 야채, 그리고 청양고추, 대파, 그리고 양파 슬라이스, 홍합, 그리고 저희 그 손동오징어 한 마리 크게 들어갑니다. 원래는 저희가 손동오징어를 나중에 이렇게 넣게 돼 있는데 한 번에 해물을 한 번에 볶아야지 맛이 더 깊게 나온다고 저는 어, 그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마지막에는 어, 수제비 사리를 추가할 거예요.
음. 네. 음.
우선 처음 시작은 어, 팬을 달궈줘야 돼요. 팬은 어, 어느 정도냐면 일단 열이 충분히 받아서 연기가 올라올 때까지 달궈줘야 됩니다. 우선 이 고추기름을 한 바퀴 넣고 색깔이 바로 변하거든요. 이때 바로 해물 투입.
음.
소주 다진 마늘 넣고, 어, 아무래도 이제 해물짬뽕이다 보니까
음.
어, 해물의 맛이 우러나오는 맛이 제일 중요하죠, 짬뽕.
음. 그럼 영민 씨가 해물 맛을 잘 우러나게 하는 팁은 뭐예요?
어, 일단 시작에 해물을 좀 먼저 볶아내는 거, 센 물에 볶, 가장 빨리 볶아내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실제로 다른 주방에서도, 중국식 주방에서도 불이 올라온다고 불맛이 나고 해물이 맛있어지는 게 아니라 뜨거운 팬에서 빠르게 볶았을 때도 맛있어지기 때문에 어, 항상 그 볶는 그 타이밍이나 아니면은 온도 자체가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으뜸 짬뽕탕은 지난주에 대략 몇 개 정도 나갔어요?
어, 뭐 개수를 저희가 가늠할 수는 없지만, 어, 아무래도 진짜 저희의 전 메뉴 중에서 뭐 top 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중간에 가니쉬로 올릴 것들을 준비해주면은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어요.
<laughs> 손님들이 겨울에 유독 으뜸 짬뽕탕을 더 많이 찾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따뜻한 국물 그리고 좀 매콤한 맛을 느끼면은 어, 따뜻한 국물로 몸도 데워지고 매콤하면은 몸에 좀 열도 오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좀 더 많이 찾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한국인들 중국 음식 좋아하잖아요. 절대 간장이랑 굴소스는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나요?
어, 굴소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넣으면은 달고, 그 간장 같은 경우에도 어, 많이 넣으면 간장 맛이 더 깊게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짬뽕 맛이 좀 많이, 짬뽕 맛을 많이 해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는 설탕도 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감칠맛 때문에 설탕을 넣기 때문에 굴소스까지 넣어, 많이 넣어버리면은 어, 너무 달아버리죠. 가장 이제 핵심 통오징어, 그리고 해물들 좀 큰 것들 위쪽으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담아줍니다.
음.
그럼 마지막에 해물이 올라와서
음.
모양이 좀 더 이쁘게 나오죠. 위에 배추를 얹어주고 홍고추도 많이 쓸 필요 없이 포인트만 낼 정도로 대충 한 세 개, 네, 짬뽕탕 세 개.
음. 그리고 또 만드는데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렸네요.
어, 그쵸. 애초에 음식은 좀 빠르게 빠르게 맛있게 나가야 된다는 게 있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리면 컴플레인 됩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영민 씨, 그럼 다음에는 진짜 경, 영민 씨가 만드는 겨울 신메뉴 한번 촬영하러 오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